여러 가지로 턱 끝의 모양을 바꿔주는 수술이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줄인 다음에 붙이는 방법, 뼈를 잘라버리고 돌려깎기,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, 비티성형외과 원장 이호빈입니다. 오늘은 앞턱 수술입니다. 흔히들 이제 고민이 가장 많으신 부분이 앞턱 수술인데, 앞턱 수술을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절골해서 뼈를 고정하는 방법, 또 한 가지는 그냥 잘라버리는 방법, 두 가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턱은 일단 턱을 좁히거나 이동시키거나 길게 하거나 짧게 하거나 여러 가지로 턱 끝의 모양을 바꿔주는 수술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잘 알고 계시는 절골술, 흔히 T절골이라고 하는 방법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잘라서 가운데 폭을 줄인 다음에 붙이는 방법, 그 다음에 뼈를 잘라버리고 갈아주고 다듬어주고 모양을 만드는 돌려깎기, 변연절제술, 이런 식으로도 얘기하고요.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T니 V니 W니 이런 거는 사실 환자분이 선택할 문제가 아니고 뼈의 모양에 맞게 저희가 변형을 할 뿐이지, 환자분께서 그 각각의 절골술에 대한 방법을 인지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중요한 거는 앞턱 끝에 뼈를 많이 잘라내느냐, 아니면 T절골로 해서 뼈를 축소하고 뼈를 이동시켜서 짧게 하느냐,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절골이 필요하느냐 돌려깎기가 필요하느냐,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절골이 필요한 경우는 턱 끝의 모양을 봐야 돼요. 지금 이 턱을 보면은 가운데가 움푹 파여 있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겉에서 봤을 때 약간 엉덩이 모양의 턱끝 모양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길게 돌려깎기를 해도 이 움푹 파인 부위가 사라지게 할 수는 있지만, 이렇게 되면 턱끝이 짧아져 버리죠. 근데 이분은 턱끝이 짧아지면 안 되는 분이었거든요. 애초에 턱이 짧기 때문에 잘라주고 가운데 움푹 파인 부분을 제거하고 모아주는 방식을 쓴 겁니다. 또 한 가지는 턱끝의 길이가 애초에 짧은 분이에요. 이분은 뭉툭하다고 하죠, 일반적으로. 돌려깎기를 하면은 턱끝의 길이가 길어질 수는 없잖아요. 턱끝을 뼈를 이렇게 모아서 길이를 살짝 연장해야 되는 경우. 또 한 가지는 가장 흔한 경우죠. 턱끝을 전진을 해야 되는 경우, 무턱이 살짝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턱끝에 볼륨이 필요한 분들은 돌려깎기를 했을 때는 턱끝을 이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잘라서 앞으로 빼주고 고정하는 방식을 사용해야 됩니다. 또 한 가지는 축소에 대한 문제인데, 이분은 이제 턱끝이 많이 길었어요. 실제로 봤을 때는 턱끝이 많이 긴 느낌이 있어서 이분은 줄어드는 양이 한 3, 4mm 정도 이상 줄어줘야 되는 분이었어요. 그래서 이분을 고민을 했는데, 턱에도 뼈가 이렇게 바깥의 면의 뼈를 다 피질골이라고 하는데요. 중요한 거는 턱끝의 피질골을 모두 잘라버려야 돼요. 쉽게 말해서 턱끝의 길이를 2, 3mm 이상 줄여야 되는 경우는 이 하얀색 부분 바깥에 피질골을 모두 날려버려야 되거든요.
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턱 끝에 감각이 만져지는 이 느낌 자체가 원래 뼈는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돼 있는데, 근데 여기를 너무 댕강 길이를 많이 잘라버리면 이 안쪽이 턱 끝에까지 노출이 되면서 되게 각진 느낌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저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턱 끝의 길이를 3mm 이상 줄여야 되는 경우는 돌려깎기로 하는 것보다는 시옷절골을 해서 길이를 줄여주게 되는 방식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하고요. 보시다시피 턱 끝의 이 둥근 모양은 그대로 이동이 돼줬기 때문에 턱끝은 상당히 자연스럽고 만졌을 때 수술 전이랑 위화감이 없이 길이만 줄어드는 느낌으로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절골이 필요하느냐 아니느냐가 결정이 되고요. 또 한 가지는 축소에 대한 문제인데.